네, 롯데건설이 추진한다고 했다가 2009년 이후로 멈춰있던 강동 롯데리조트 건설 사업이 공식적으로 다시 공사에 들어갔습니다.
핵심 사업 부재로 그간 지지부진했던 강동권 개발에 속도가 붙을지 관심이 모아집니다. 김동영 기자입니다.
지난 2007년 착공했지만 2년 만에 공사를 멈췄던 강동 롯데리조트. 강동 앞바다가 내려다 보이는 부지에는 짓다만 리조트 건물이 10년 넘게 방치돼 왔습니다. 강동권 개발 실패의 원흉으로 여겨지던 강동 리조트가 다시 개발에 시동을 걸었습니다. 롯데건설은 기공식을 열고 12년 만에 공사 재개를 공식 선언했습니다.
강동 롯데리조트는 동해의 수려한 자연 환경과 어울려 울산 시민들에게 휴식과 힐링의 명소를 제공할 것입니다.
강동 리조트는 축구장 15개 규모 부지에 바다 전망이 가능한 45층짜리 생활형 숙박시설 3개 동과 휴양 콘도가 조성될 예정입니다. 워터파크와 인피니티 풀, 글램핑장 등 휴양시설도 함께 들어섭니다. 리조트 건립 공사는 흉물로 남아있던 기존 건물을 철거하는 것을 시작으로 오는 3월부터 본격화될 예정입니다. 강동 관광단지 핵심 사업으로 불리는 롯데리조트 사업이 재개되면서 개발 훈풍이 불 수 있다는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2027년 개통되는 울산 외곽순환도로도 강동권 개발에 힘을 실어줄 전망입니다.
외곽순환도로가 곧 완공되면 이제 울산 강동은 부산 해운대 못지않은 우리나라 최고의 관광단지가 될 것입니다.
롯데건설은 2025년 준공을 목표로 리조트 개발 사업에 속도를 낸다는 방침입니다. JCN 뉴스 김동래입니다.